응답하라 이공공팔 그때 염혜선은? 꽃다운 나이의 염혜선 얼굴 좀 보여줘요. 어머나, 풋풋하다. 귀엽네.
나 예뻐졌대 다 그래 모두 놀래 못 알아보겠대.
아니 이게 누구야? 민키 아니야 민키? 은퇴한 지혜도 보이고. 현정아 반갑다. 김선영 선수 앳된 모습도 반갑고. 어머나 주예나, 시은미 귀여워. 응답하라 이공공구 장선 언니 반가워. 지금 현대에 있는 다은이구나. 아우 그때 헤어스타일 죽인다 얘. 뭔가 반항기 넘치는 남자친구 스타일 인기 많았겠는데. 어디 또 반가운 얼굴 없나? 만나고 싶어. 혜선이, 유나, 슬기, 다은이 반갑구만. 응답하라 이공일공 유리 유니폼 자가 난처했었는데 비치발리볼하는 언니네. 여고생 필 빡빡 나는데 귀엽다. 어머 감독님, 그리고 좋아요. 희선아, 맞아, 그때도 눈빛이 똘망똘망 했었어. 아유, 희선이가 긴장할 때도 있었구나. 승주야, 잠깐 봤는데도 그때가 그립다 얘들아. 너만 보여 지지배야. 희진아, 그때도 늠름했네. 응답하라 이공일이. 근데 누구신지 옆모습만 봐서는 아, 소영이다. 변한 게 없네. 이준아 선수도 오랜만. 연경아, 너 야자 토끼 여고생 같아. 매니저 금난이 이때도 단아했구나. 미선아, 넌 그대로다 얘. 여전히 곱고 아름다운 너희들, 우리 계속 예뻐지자.